와! 이게 근데 어디 갔어? 왜? 피함 피함! 나 피함 피함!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다. 못된 놈
지랄 지랄! 병신! 아, 지랄 하지마!
공포탄이야? 못 맞춘 거야?
센빠이 신지 센빠인데요?
내가 점프 마스터야.
<laughs>
잘 따라오라고.
에? 이런 식? 오반데요.
당연한 결과지.
나한테 오면 바로 내린다. 모범이죠 이게. 고3 센빠이로서의 모범. 내가 일로 간다. 오지 마세요.
적이 내 근처에 내렸다.
미라지? 나이스, 끝났다. 뭐야, 대단하시는데? 갑자기 wingman 두 개 다시 왔는데요? 이번 판 해야 되나? 한국 사람들 만났을 때 할까? <laughs> 고점일 때 팔까? 지금? 일단 하나 팜! 아, 우리 팀 다 일단 쓰시네요? 하지 말아야겠다. 고점일 때 팔지 못해서 개손해보는 나의 미래. 나 그려졌는데? Wingman에 샷건을 들었다는 건 진짜 진정한 로맨티스트 아닙니까 이거? 오, 너무 잘해버리고. 어? 진짜미야. 옥테인 살려보죠? 아, 이거 wingman만 아니었어도 진짜. 와, 흰색 하이라이트 이렇게. 야, 안돼! 흰색 하이라이트 이렇게 표시되는구나. 우와, 우와. 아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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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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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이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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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 헤어.
업그레이드를 고르.
아직 안 했는데 그냥 성공시켜주셨어요. 주무시러 가신다고. 후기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하는 중. 그래서 이번 판에 하려고. 한국 사람들 만난 김에. 팀포 5포인트. 돌아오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 wingman이라고 개무시하는데요? 휴, 좀 잤죠?
너는 죽었다. 퓨즈는 잡고 가는 편이야. 여기 아니 진짜 개맛있을 것 같은데 님.
저기 멋진 폭발을 보여주시냐.
나 수류탄 많아서 진짜 할만해. 방벽 계속 부셔주면? 제발부터. 아이씨.
수류탄 투척.
아, 수류탄 튕겨내. 내가 하고 싶은데? 근데 차라라서?
던진다.
위에 있는데
이쪽에 적이다. 적의 쉴드를 너클 클러스터. 여기 광대하는
너무 나이스인데?
너클 클러스터. 여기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라스트 하나 나이스. 너무 나이스. 한 팀이 어떻게 어딨는지는 확실히 몰라가지고.
마지막 링이 좁혀진다. 저기 멍청이 한 놈.
조졌다 이거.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와, 쟤 진짜 개 못 쏜다. 다행이다. 와, 쟤 진짜 개 못 쏜다. 와, 졸라 못 쏴서 다행이다. 어? 진짜 개 못 쏜다. 어?
너클 클러스터 공격.
<laughs> 나이스 팀이래. Good good. 이분들 친구가 아닌가 봐. GG하고 나이스 팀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왜 다 개고수들이냐?
프탈 삼지부텔 혼합 화약이.
한글 치면 창모드 되니까 자제 부탁. <laughs>
젠장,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여기 광대하라.
아싸 너클컷! 형님 찍으시면 퓨즈가 갑니다요. 안돼! 이건 진짜 가야 돼.
여기에 멍청이 하나.
아, 이 새끼 일로 갔다.
이쪽 먼저 찍죠 이거.
네? 뭐임? 목소리 왜 이렇게 좋음? 님! 뭐임? 님! 목소리 왜 이렇게 좋으세? 짜증나세! 나 홀려서 게임 못하세! 잠깐만! 감이 확 깨네! 왜 반말하셈! 그리고 짜증나게! 아, 짜증나! 나한테 반말하는 남자!
아무도 폭격한다. 꽉 잡아. 여기로 가자.
아, 짜증나! 잠깐만 진정할게요. 아, 나한테 반말.
맞지?
헉? 아, 네, 갑니다.
어? 내가 살릴랭! 내가 살릴랭! 내가 만졌다! 내가 시어 만졌다! 언제까지 삭막하게 게임하니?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지. 나 이종민 빼고 나한테 반말하는 남자 처음이네. 에펙하면서. 나 그런 거 정말 별로라 생각했거든요. 호호디 장유유서의 나라에서 반말을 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다.
클러스터 발사.
너무 나이스. 했네! 왜 또 게임을 잘하시고 난리! 시언님, 이거 드세요. 아, 묶이지 마세요! 제가 묶일게요! 나이스. 아니네?
저쪽에 방어 하나 있다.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시언님! 안 됩니다, 시언님! 안 됩니다! 이거 손대지 마세요, 제발! 사세요! 제발 안 됩니다! 제가 막아드릴게요! 내가 불타 죽을게요! 안 됩니다! 술타 내가 막아드릴게요! 아, 뜨거워! 이걸 살아라! 안 돼! 안 돼! 울어울어! 안 돼! 어머머머머머! 저게 누구야? 언제부터 와 계신 거지? 상하이 상하이 할 때부터 계셨나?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트위스트 춤을 추면서? 안녕하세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설레서 게임을 잘 못해서. 근데 시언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아, 아니다. 아니에요. 안 알고 싶어졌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실례 민수. 시어야 진짜 재밌었고 찾아와줘서 고맙다. 날씨도 더운데 시원하게 잘 행복해. 보기 좋다 시어야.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좋았다. 사랑했다. 행복해라.